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04장입니다. 찬송가 104장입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요 임마누엘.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에스라 2장 1절에서 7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못하고 좀 이렇게 끊어서 읽기를 원해요. 1절에서 2절까지 읽고 그 다음에 64절부터 끝절까지 70절까지 이렇게만 읽고 나머지는 제가 설교로 대신합니다. 교독하여 읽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자, 64절부터 읽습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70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 1,000 다릭이요 은이 5,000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100벌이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네, 70절까지 다 읽으면 제가 이제 설교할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렇게 좀 끊어 읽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 못한 부분은 보면 매일 성경에 이렇게 어떤 내용들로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지 보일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그러니까 돌아온 일반 백성들, 돌아온 제사장과 레위인들, 또 돌아온 성전 일꾼들, 느디님 사람들 같은 분들, 솔로몬의 신하들 같은 사람들, 그 다음에 소속이 불분명한 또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이름들이 쭉 기록되어 있었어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떠났던 자리로 돌아오다입니다. 70년 전 바벨론에게 패망하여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내용을 다룹니다. 여기 1절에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그랬습니다. 노임을 받았다는 것은 그동안 자유가 없이 속박되어 있었다, 억압되어 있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 그냥저냥 남들처럼 살았지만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자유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 같은 경우들 생각해 보면 바벨론 왕을 신으로 절하도록 강요받았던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안 한다고 했다가 또 이제 어려움을 당하고 사자 밥 될 뻔하고 여호와께 기도했다는 이유로 모함을 받고 또 풀무불에 던져지기도 하고 모르드개처럼 다른 이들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또 장대에 매달려 참수형에 당할 뻔도 하고 백성들 전체가 매도되어서 죽임 당할 뻔도 합니다. 이런 부당한 처우를 받으면서 그렇게 살 바에 무조건 기회가 왔을 때 붙들어서 자유로운 삶을 찾아서 귀환 행렬에 오르는 것이 당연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국으로 돌아가는 그 좋은 기회를 마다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64절에 보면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라 그렇게 말했고, 또 이제 우리가 다 읽지 못했던 그 3절에서 60절까지 귀환 자들의 합계를 다 헤아려 보면 29,818명이 돼요. 그러니까 이 인원은 어린이와 부녀자들까지 다 합한 수입니다. 약 한 7만 명가량 되는 수들인데, 남유다 백성들 가운데 처음 이제 포로로 잡혀간 자들의 수가 약 20에서 30만 명은 족히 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7만 명가량 되는 적은 수만 귀환한 것은 나머지 사람들이 귀환을 거부했음을 의미하지요. 이들이 귀환을 거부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약 70년 세월이나 이제 바벨론에서 정착하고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나고 자란 세대들, 그들은 제2의 고향으로 그냥 바벨론을 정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막 굳이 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이라고는 하나 나는 뭐 본 적도 없는데 거기 뭘로 가노? 뭐 이런 생각이죠. 많은 백성들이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 이전 부모 세대가 살던 기업의 땅으로 돌아가기도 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귀환을 거부하고 살던 대로 살면서 그렇게 젖어 있던 시대였어요. 1장 5절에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랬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열지파 사람들은 거의 귀환하지 않은 겁니다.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그들이 이제 주축이 되어서 올라왔다. 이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사람들은 솔로몬 이후에 여로보암 시대부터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하나님 버리지 않았습니까? 신앙 다 팔아먹고 이방 세계에 동화되어서 하나님을 등진 세월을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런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더 하니까 이제 더 이상 올라올 마음 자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인이라고 다 유대인이 아니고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 할례는 마음에 하라 그랬어요. 그럼 어떤 사람이 주님의 백성인가? 좀 크게 봐서 어떤 사람이 주님의 백성인가? 아예 잘못하는 일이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하는 완벽한 일은 없어요. 없어. 범죄하여 넘어지기도 하고 책망을 받아서 포로로 잡혀가는 일도 있지만 다시 돌이킬 기회, 회개의 기회가 있을 때에 붙잡고 주께로 돌아오는 자, 그 자가 바로 성도입니다. 돌아온 탕자 같은 사람이 성도예요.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하고 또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하듯 성도는 여호와의 품 안에서 살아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버지 품이 그리워서 언제든 주님께로 돌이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아가는 그런 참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수많은 낯선 이름들이 적혀 있습니다. 바로스 자손 2170명, 또 스바댜 자손 370명이라 아라 자손, 바핫모압 자손, 엘람 자손 등등 나에게 별로 의미 없어 보이는 이름들이 즐비해요. 읽다 보면 지루함만 더할 뿐이에요. 왜 이런 이름들을 일일이 다 기록해 두었나? 이들은 제1차 포로귀환 자들의 명단으로서 다른 이후에 있을 2차, 3차 포로귀환에 큰 영향을 준 사람들이에요. 참 용기 있고 대단한 수고를 감당한 사람들이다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폐허가 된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집 짓고 정착하고 이제 땅을 일구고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해야 하는 막막한 여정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내어서 앞장선 인물들입니다. 또 누구보다 많은 수고를 아끼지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이 중에서도 2절에 가장 앞선 이름이 스룹바벨, 유다의 왕족으로 이 페르시아에서도 남부럽지 않게 살던 사람입니다. 예수아도 제사장 스라야의 손자로 귀족 가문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귀환 대열에 올라서 성전 재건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이미 구축한 바벨론의 그 기득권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고자 하는 열망이 이들을 이끌어갔던 거예요. 그들이 바벨론에서 누리던 기득권 다 버리고 떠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아이고, 이런 것들 뭐 세상적인 것들 하나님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또 주실 수 있지. 막 그런 것에 연연할 필요 뭐 있노? 이제 이런 생각이죠. 또 설사 하나님이 다시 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세상 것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귀한 영광을 쫓아가는 길이다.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리라. 그런 마음으로 갔다는 거예요. 이 마음은 구약시대 귀한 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꼭 품어야 할 귀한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7절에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 기득권들, 그거 좀 있으면 이 땅 사는 동안 좀 편할 수 있고 이 땅 사는 동안 좀 남부럽지 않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모두 다 두고 가야 할 것들. 우리 소천할 때 뭐 하나라도 호주머니 넣고 갈 수 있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두고 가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연연할 게 없습니다. 필요하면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듯이 성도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이 다 채우신다 믿고, 여러분 우리가 오로지 귀한 주님의 가치를 쫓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특히 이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돌아온 수를 보면 그 수가 다른 자손들보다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찌 이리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수가 많아졌을까? 과거 유다가 바벨론에 패망했을 때 수많은 제사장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제사장들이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 70년 동안 하나님이 제사장들 가문의 명맥을 보호하셨을 뿐 아니라 몇천 명으로 이렇게 번성시켜 주시고 귀한 대열에 다들 오르게 된 거예요. 제사장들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도록 돕는 사역을 담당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더 있었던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부흥케 하고 재건할 선봉에 세우시려고 주님이 그들을 번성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포로 생활하면서 가장 참 답답한 어떤 세월을 산 사람들이 이 제사장 가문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성전에서 봉사하며 헌신하며 예배하며 그렇게 사는 것이 주어진 사명이고 인생의 낙인데, 바벨론 포로로 흩어져 살아가면서 마음 놓고 신앙생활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맨날 우상숭배를 강요받기도 하고 이제 그런 어떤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함 없이 이 귀한 대열에 올랐기 때문에 다른 이들보다 훨씬 수가 많아 보이는 것이에요. 베드로 사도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건설의 역군으로 부흥의 주역으로 삼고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게 하고 싶어서 특별히 세운 그런 영적 제사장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주님이 다른 이들보다 특별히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주님의 이런 특별한 돌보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맡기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복음 전파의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고 그 사명에 충실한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43절 이하에 나오는 느디님 사람들은 가나안 정복 당시에 이스라엘에게 항복했던 기브온 족속으로부터 시작해서 훗날 전쟁 중에 포로로 잡혀온 이방인들을 포함합니다. 그들이 다 느디님에 가입을 한 거예요. 이들은 성전의 일을 도우며 물을 깃고 나무 패는 성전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리고 55절에 솔로몬 신하의 자손들이 또 돌아왔는데 그들 역시 솔로몬 성전과 왕궁 건축할 때 역군으로 징집되었던 이방 족속의 후손을 말합니다. 역시 전쟁 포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사회 신분 제도가 있었으니까 그 신분으로 볼 때에 가장 비천한 자들이고 사회 불만 세력이었을 확률이 가장 높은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높은 고위 공직에 오를 수도 없고 맨날 역군으로 해가지고 막노동하는 공사판에나 들어가고 성전에서 일을 해도 맨날 허드렛 일이나 물 깃고 나무 패는 일이나 하는데 뭐가 낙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포로로 살았던 세월에도 뭐 그렇게 큰 기쁨이 없었을 것처럼 여겨지잖아요. 당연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유대인들은 자기 땅으로 돌아가라 할 때 그 유대인도 아닌 이 이방인들, 느디님 사람들이 뭐 때문에 다시 그 유대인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아이고, 나는 내 살던 나라로 돌아갈란다. 모압으로, 암몬으로, 저기 가나안 땅으로 나 그냥 그렇게 살란다. 그럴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스라엘 포로귀화 행렬에 따라 붙었다는 거예요. 수가 적지도 않아요. 그들이 성전 봉사를 하면서 여호와를 믿는 신앙을 가진 겁니다. 그리고 그 신앙이 너무 귀해서 내가 뭐 어떤 신분에 살든지 내가 어떤 허드레한 일을 하든지 그런 것과 관계없이 나는 여호와를 섬기고 살란다. 그런 결단을 한 사람들이라 이 말이에요. 참 아름다운 신앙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돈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직업의 좋고 나쁨에 관계없이, 사람들의 이목에 관계없이 오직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직접 신앙생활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이유 불문하고 돌아가는 성도가 복된 <coughs> 복된 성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을 받았어요. 우리는 이방인이었으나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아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부르시다니요. 그러고 이렇게 주님 부르심의 자리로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를 소중하게 여깁시다. 마치 느디님 사람들이 주여 내가 문지기라도 좋사오니 물 깃는 사람이라도 좋고 나무 패는 사람이라도 좋사오니 하나님 나 주께로 돌아갑니다. 그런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왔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늘 우리 마음 중심을 주께로 향하고 주께로 돌아가는 귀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면 좋겠지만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사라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범죄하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그 일을 반복하는 어리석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때때로 정신 차리라고 고난이 오기도 하고 또 하나님 좀 시련을 겪기도 하지만 다시 주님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의 자리에 돌아와 회개하고 엎드리는 그런 깨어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세상살이가 아무리 좋고 마음에 들고 그것이 나를 기쁘게 하고 편안하게 만든다 할지라도 거기에 안주하고 주저앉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품이 내가 살 곳이고 주님의 날개 아래 들어와야 내가 숨을 쉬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언제든지 주 품으로 달려나오는 사랑하는 우리 삼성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장이라도 예배 처소로 나오고 싶으나 육신이 말을 듣지 않아 하나님 가정에서 요양을 하고 또 참 병원에서 그렇게 침상에 누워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비록 몸은 매었을지라도 영혼은 자유롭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그들이 바라보는 그 천장을 뚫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영적인 안목을 열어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어서 참된 자유가 그들 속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 앞에 달려나와 예배하는 모든 삼성의 성도들 되도록 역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